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연합기관 한국교회총연합이 광복 79주년을 맞아 기념예배를 드리고 자유와 독립의 가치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교총 장종현 대표회장은 한국교회가 완전한 계시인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며 나라와 민족의 구심점이 되자고 강조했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뜨거운 기도의 열기가 가득했던 현장을 최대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교회 36개 주요 교단들이 연합하고 있는 한국교회 총연합이 광복 79주년을 맞아 기념예배를 드리고 자유와 독립의 가치를 되새겼습니다. 11일 서울 구로 연세중앙교회에서 드린 기념예배에서 한교총 장종현 대표회장은 선진들의 희생과 수고로 얻은 자유민주주의는 우리의 헌신과 섬김 없이 저절로 지켜지지 않는다며 1천만 성도가 하나님 나라, 나라사랑의 신앙으로 하나 되어 기도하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경건한 신앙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데 최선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특히 완전한 계시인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며 철저한 개혁정신 아래 우리가 힘을 모아 정진한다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더욱 부강한 나라, 선교 강국으로 우뚝 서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먼저 하나가 되고 한국교회가 하나가 되어 민족과 나라의 구심점이 될 때 다시 한번 우리 시대를 선도하여 가슴 뛰는 나라, 새로운 국민의 나라를 일으키고 지켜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 모두 마음을 합하여 전심전력을 다하는 대한민국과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또한 한교총 오정호 공동대표회장은 보라, 하나님은 구원이시라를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우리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광복 제79주년을 선물로 안겨주셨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가정이 화목함이 넘치고 우리가 속한 교회가 은혜 가운데 발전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기도에서는 소속교단 총회장과 총무들의 인도로 나라와 민족, 한반도 평화통일 등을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이어 문화체육관광부 용호성 1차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축사를 대독했으며 기하성 이영훈 대표 총회장이 축사를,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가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한교총은 광복 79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 성명서를 통해 자유와 독립의 가치를 되새기고 민족의식과 자주의식을 회복하는 광복을 위해 헌신한 독립투사들의 희생을 본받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한국교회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건국 이념을 적극 계승한다. 한국교회는 국가 경쟁력 향상을 위해 헌신한다. 한국교회는 자유와 독립의 가치로 대한민국의 평화와 국민 통합을 위해 힘쓴다.
대한광복 만세! 대한민국 만세! 한국교회 만세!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